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더글라스 코스타 찍어서 넘깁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를 바꿔줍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슛! 골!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는 선수와 받는 선수 간의 완벽한 호흡이 득점으로 이어졌어요.
일 대 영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이 정신적인 여유가 있으면 시야도 넓어지거든요. 결과적으로 공격에서의 움직임까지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음바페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칸테, 디에고 마라도나, 헤르만 팔첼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불리한 상황이니만큼 강하게 압박하면서 추가 득점을 노려봐야겠죠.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가운데로 올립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하비 마르티네스 맞은편으로 패스. 페리시치, 페리시치 반대쪽으로 길게 패스. 자, 역습인데요. 디에고 마라도나 뒷공간으로 빠졌어요.
오!
슈팅! 오, 막았어요. 이걸 막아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어렵게 막아내긴 했지만 정말 위험했습니다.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아, 키퍼의 멋진 선방으로 버텨냅니다. 있어요! 음, 이건 옵사이드죠. 아, 좋은 기회를 놓치네요. 아직 시간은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공격해야겠습니다.
카르바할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하메스 로드리게스 왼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 잘 봤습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더글라스 코스타, 하메스 로드리게스, 헤르만 팔첼라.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골 차로 패배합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유벤투스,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날씨가 막스 마라도나 골! 전반 초반 선제골입니다.
초반에 좋은 흐름이 선제골까지 이어졌어요.
골키퍼가 얼어붙을 만큼 빠른 슛이었습니다.
제대로 때렸어요. 선수 본인도 흡족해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일찌감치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슈팅! 골! 여기서 동점이 됐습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스루 패스.
지엘린스키, 디에고 마라도나, 지엘린스키, 카르바할, 길게 찔러주는 패스.
아, 볼 좋네요.
코너킥 찬스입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뒷공간으로 열렸어요. 슛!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유벤투스 이제 앞서 나갑니다. 체임벌린, 체임벌린 한 번의 롱 패스. 더글라스 코스타, 디에고 마라도나, 공 흘러나가는데요. 미랄렘 피아니치, 길게 연결하는 패스. 살짝 올리는 패스. 란드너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브루노 페르난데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미랄렘 피아니치, 마라도나, 골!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정말 볼거리가 넘치는 경기입니다. 이 골로 경기가 더욱더 재밌어지는데요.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두 팀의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리오넬 메시, 사라비아, 보아텡, 랑글레, 자카, 자카 전방으로 길게 패스. 캉테, 지엘린스키, 길게 보내는 패스. 보누치 공 끊어냅니다. 캉테, 오른쪽 잘 봤습니다. 찔러줍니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보누치 공 가로채기. 지엘린스키, 디에고 마라도나, 자카, 랑글레, 자카. 아, 빗나갑니다. 지엘린스키, 캉테. 자, 왼쪽 봤어요. 더글라스 코스타, 디에고 마라도나, 사라비아 끊었습니다. 키퍼 전방으로 카르바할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아, 실수인가요? 캉테, 캉테 왼쪽 측면으로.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와, 레반도프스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패스 올렸어요. 끊어냅니다. 더글라스 코스타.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랑글레, 폴 포그바, 전방으로 길게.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슈팅! 시도는 좋았지만 아쉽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 경기 결과 동점, 무승부입니다.
Je m'appelle, I don't care what your name is. If you step up, then you better put your game in. You think you're cool, I can be cooler. I don't really wanna hear you talk, you say.